할렐루야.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믿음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듣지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까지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히브리서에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어, 히브리서는 뭐 성경은 다 중요하지만 십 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사역을 잘 설명했다면 십일 장은 어, 성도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소망이죠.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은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세계를 말합니다. 어, 믿음은 우리의 소망과 또 영적인 세계에 대한 실상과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소망도 가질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선진들이 우리보다 앞서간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이 믿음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또 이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 세계에 대한 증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삼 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어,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보이는 것은 어, 어떤 우리 지금 눈에 보이는 세계는 나타난 것, 이미 창조된 것이 우리 세계를 뭐 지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한 것이 믿음으로 우리가 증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그 지금 과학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과학이 굉장히 발전했죠. 어, 무슨 뭐 허블 천체 망원경으로 보면 뭐 우주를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우주에서 오는 어떤 음파를 측정해서 어, 뭐 혹시 생명체가 살아있는가, 외계인이 존재하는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연구하고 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아, 발견한 바로는 지구 이외에는 생명체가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 얼마나 이제 더 연구를 할지는 뭐 인류는 계속해서 연구를 하겠죠. 어, 지금 엄청난 그 과학으로 지금까지 연구하고 알아본 바는 지구 외에는 이, 이 우주에 현재까지는 생명체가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 지구에 팔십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라는 거는 어, 이거는 정말 우주적인 기적이죠. 이 우주에 얼마나 별들이 많습니까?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태양계를 중심으로 우리 은하라고 하는데 이 우리 은하에 별이 백억 개가 넘고요. 이런 우리 은하 같은 은하가 백억 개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계산이 안 되죠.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의 별이 백억 개인데 그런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가 백억 개가 넘는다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백억 곱하기 백억 하면은 뭐 얼마나 됩니까? 그런데 그 수많은 별들이 지금까지 발견된 것 중에서 사람이 어떤 사람뿐만 아니라 생명체가 살고 있다는 증거가 현재까지 발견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주적인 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건 우주적인 기적이다. 왜냐하면 이 우주의 그 수많은 별들 중에 생명체가 살고 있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첫째는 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기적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 예, 바닷가의 모래같이 수많은 별들에서 현재까지는 딱 한 별, 우리 지구에만 이렇게 사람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어, 활동도 하고 출근도 하고 일도 하고 사랑도 하고 미워도 하고 뭐 그러면서 살고 있는데 이 우주적인 기적을 우리가 깨달으면 이건, 이건 하나님의 창조 외에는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외에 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어요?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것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했더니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는 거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우주적인 기적 속에 태어나서 이러한 감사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감사로 받아들이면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사는 거죠. 근데 이제 아직도 믿음이 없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뭐 왜 태어났는지를 모르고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알지 못하고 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싸우고 그러면서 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감사와 우리의 창조의 의미를 모르는 거죠. 어제도 이제 장례식에 가서 입관 예배를 드렸는데 어 뭐 고인께서 팔십오 세에 돌아가셨어요. 예, 뭐 제가 뭐 듣기로는 뭐 사업도 하시고 열심히 사셨고 어, 또 뭐 세 자녀를 두셨고, 어, 근데 또 마지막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사업도 어려워지셨고, 뭐 여러 가지. 그 인생은 이렇게 보면 다들 뭐 비슷합니다. 예, 살면서 사랑하면서 자녀들을 낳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거나 삶의 유산을 남기는 거죠. 우리 인생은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우리 삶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어, 이 우주적인 기적 속에 우리의 삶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우리의 생명이 있는 동안에 예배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그들과 함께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달란트를 통해서 일하고 자기 소명을 감당하는 거죠. 그러면 되는 거지. 여러분, 뭐 더 짓밟고 올라가고 또 미워하고 무시하고 이런 것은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 이 우주적인 기적 속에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설 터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물어보실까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살았느냐, 어, 너에게 허락하신 선물 같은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왔느냐, 이걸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 절, 오 절, 육 절 쭉 보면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나와, 이야기, 예를 듭니다. 첫째는 아벨입니다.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얻었다. 음, 인류의 그 아담의 아들들이죠. 어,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어, 여기서 인류의 죄성이 드러나죠. 어, 동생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형식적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제사를 받으니까, 어, 이제 사람의 속성이 잘 나타나죠. 누군가 누-, 자기보다 더 사랑받는다고 생각하니까 시기 질투심이 일어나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마음으로 미워하면 이미 살인한 자라. 미워하니까 죽이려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 동생을 들에서 돌로 쳐 죽였죠. 어, 그런데, 에, 그 인류의 처음의 시작부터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배한 사람, 그리고 시기 질투함으로, 어, 동생을 죽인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죽었지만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걸 인정했다라는 거죠.
또 에녹을 말합니다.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심을 아, 보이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러면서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 에녹은 창세기에 보면 아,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는데 아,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느 날 하나님께 들림을 받았다. 어, 그러니까 아마도 그가 육십오 세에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나머지 삼백 년은, 인생의 삼백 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 이것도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에녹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가 아마 눈에 보이게 엘리야처럼 하늘로 들려 올라갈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어느 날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왜 에녹이 안 보이냐? 왜 에녹이 안 보이지? 어, 뭐 우리로 말하면 아유, 매일 새벽기도 나오고, 아유, 매주 예배 나오고, 어, 뭐 매일 시장 가면 봤는데 왜 에녹이 안 보이냐? 사람들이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야, 에녹은 평소에 하나님을 그렇게 믿음으로 경외하는 자인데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는가 보다. 그 사람들이 아, 그렇다. 에녹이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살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 어, 이제 그건 어떤 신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만약에 요즘 같으면 에녹, 에녹은 실종됐다 이렇게 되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에녹이라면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 왜냐하면 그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었다라는 거죠. 어, 제가 어제 입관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육체적으로는 이별하지만 천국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가족들은 어, 먼저 천국으로 환송하는 거다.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시는 거다. 육신은 어, 이 땅에서 소명을 다하고 흙으로 남지만 영혼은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거다. 그래서 마음으로는 참 육신으로는 슬프기 그지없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자. 어, 여러분, 우리 모두가 에녹같이 하나님 앞에 어, 설 것을 믿습니다. 예, 여기 보면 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우리는 육신으로는 죽음을 봐도요, 부활하심에 동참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옮기실 것을 믿는 사람들이죠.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밖에 없어요. 근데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품에 간다라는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어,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에녹이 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한 것은 믿음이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고, 그래서 어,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영원한 면류관을 주시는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을 때 우리가 그 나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지 어떤지 어찌 알아? 가봐야 알지. 뭐 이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느냐? 우리가 지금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받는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받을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 이제 노아의 예, 예를 듭니다. 노아는 어, 믿음으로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준비하였고, 그리고 그가 어, 세, 세상을 정죄하는 하나님 뜻 가운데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어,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어, 큰 방주를 지어라. 어, 큰 방주 배를 짓는데 어디다 짓습니까? 산 꼭대기에다 짓죠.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요즘 말로 하면 좀 심하게 미친놈이라고. 미친놈이야. 상대하지 마. 아니, 남산 꼭대기에 배를 짓는 놈이 어딨어. 우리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아, 그, 그 돈이면 지 새끼들이나 잘 먹여 살려. 무슨 남산 꼭대기에다 배를 짓고 난리여. 그러면서 <laughs> 노아를 아마 그 시대에 미친 사람 취급을 했을 거예요. 사람들에게 노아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리실 거다. 세상을 비로 심판하실 것이다. 모두 방주에 올라타라. 배는 넉넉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나 혀, 너나 혀. 우리는 관심 없어. 어느 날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마음에 야, 이거 혹시 노아의 말이 맞는 거 아니야? 이랬더니 요즘 말로 하면 가을 장마요. 가을 장마. 하루 이틀 반짝하다 말 거예요. <laughs> 기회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안 온 거예요. 근데 비가 급속도로 오면서 사람들이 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데 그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어느 순간 배가 떠올랐다는 거죠. 어, 다른 데 보면 노아가 배를 짓는 기간이 얼마였냐면 백이십 년이었다 그래요. 엄청나게 큰 배를 노아가 아마 세 아들하고 지었겠죠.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에게 기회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기회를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지 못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차라리 사람 말을 듣는 짐승을 불러 모으신 거죠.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다시 세상을 재창조하시죠. 그래서 노아가 의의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어, 노아를, 노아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고, 그리고 우리에게 오늘날 믿음으로 방주를 지어 세상을 구원한 믿음의 또 다른 조상이 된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믿음으로 사셨으니 앞으로도 믿음을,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사랑하며 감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았는데 뭐 시험이 있을 수도 있고요. 고난이 있을 수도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렇게 노아나 에녹이나 이런 아브라함이나 이런 분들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보면 믿음으로 사자굴에 던져진 사람, 믿음으로 극심한 고난을 당한 사람, 이런 이야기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 후에 나옵니다. 어, 우리가 우리 믿음을 흔드는 사단의 공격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어, 또 하나님 없다 하고요. 또 어떤 시험이 오면 그 시험에 넘어가서 또 하나님 없다 그러고요. 어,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어, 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어, 그 그러한 고난 속에서도 이러한 시험 속에서도 더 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했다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구름같이 허다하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분투하는 사람들이 우리같이 한두 명이 아니라 이미 역사 속에서 구름같이 허다했고 지금도 세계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고 있다. 그러므로 힘내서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면 또 하나님께서 상 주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아벨처럼 믿음의 예배를 드리고 에녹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노아처럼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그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저희들의 교회에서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한 삶이 무엇인가 생각하며 순종하는 오늘의 삶을 믿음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